네, 알전TV입니다. 미국의 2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드디어 발표가 됐습니다. 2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예상한 수준입니다. 소비자 물가 6% 올랐고요. 근원 CPI라는 건 뭐냐? 식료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수치입니다. 또 예상한 수치입니다. 예상한 정도 나왔다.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애매합니다만 사실은 지금 3월에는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우선 3월 7일, 8일 날 파월 Fed 의장의 발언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고용보고서도 나왔고, 거기다가 실리콘뱅크 은행이 파산하는 일도 발생했고, 2월 CPI까지 이제 이슈들이 발생했는데, 이런 것들이 결국은 다 3월 22일 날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에 지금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인들을 살피면서 이번 CPI가 우리 증시에 미칠 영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환율에 초점을 맞추시는 게 중요하다. 자, 이걸 설명을 드리면요. 환율이 지금 이게 원달러 환율인데요. 작년 8월부터 9월 말까지 환율이 쭉 올랐습니다. 환율이 오르니까 주식시장 어떻게 됩니까? 8월 중순부터 9월 말까지 주식시장은 곤두박질 칩니다. 외국인이 팔죠. 그러다가 11월 중순에 환율이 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11월 중순까지 주식시장이 쭉 올라가죠. 네, 역시 환율과 주식시장은 반비례한다 보여주고 있는데, 12월의 하락은요, 이건 우리나라의 특징이죠. 이건 대주주 요건 회피 매물 때문에 나타난 일이다 하는 거고요. 또 올 1월 들어서 환율이 하향 안정세를 보이니까 외국인들이 대량 매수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이 크게 올랐다. 즉 환율이 우리 증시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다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것도 최근에도 나타나는 일인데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파월 의장이 지난 3월 7일 상원 은행위원회 출석해가지고 아주 강력한 매파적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경제지표가 예상보다 더 강하게 나와서 최종금리도 예상한 것보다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때까지만 해도 시장은 최종금리를 한 5.1% 정도로 봤는데요. 이 강한 발언이 나오고 나니까 최종금리가 6% 이상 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얘기가 나왔고요. 그래서 더 빠른 긴축이 타당하다고 되면은 인상 속도를 높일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3월 22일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0.5% 올리겠구나, 이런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이 말은 결국 강달러란 얘기죠.
그래서 환율이 퉁 튀어오르게 됩니다. 환율이 퉁 튀어오르게 되니까 당장 우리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순매도를 보이게 되는데요. 당장 3월 9일부터 외국인들이 대거 양시장에서 순매도를 보여버립니다. 그래서 3월 9일, 10일 양시장이 큰 폭 하락했는데 이때만 해도 우리 시장 분위기 아주 암울했습니다. 이런 상황이었는데 급반전이 발생한 게 바로 실리콘뱅크은행의 파산이 3월 10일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실리콘뱅크은행이 파산하면서 이제 Fed가 모든 문제를 조장했다 하는 의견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한다면요. 작년 초만 하더라도 파월 의장이 입버릇처럼 인플레 가능성이 별로 없다. 금리 인상이 급하지 않다. 지표 나오면 하겠다 해놓고 3월부터 갑자기 지속적으로 금리를 인상을 하기 시작해서 올 2월 1일에도 올렸죠. 0.25% 올려놓으니까 네, 결국 1년 만에 기준금리를 4.5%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려버리니까 국채 가격은 폭락하게 되겠죠. 결국 우리 실리콘뱅크 은행의 이 파산 원인은 급격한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국채 가격이 폭락한, 그래서 사실 SVB가 특별히 잘못한 건 없어요. 결국은 Fed가 이렇게 급격히 금리를 올리니까 이런 일이 나타난 거 아니냐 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예금보험공사에는 최근에 이런 자료를 내놨어요. 뭐냐? 미국 예금보험공사가 지금 미국의 은행업계가 급격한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6천억 달러, 600조죠. 600조. 600조의 지금 평가손을 보고 있다. 네. 이제 모든 게 Fed 잘못이다. Fed의 오판 잘못이다. 이렇게 분위기가 형성가니까 Fed도 이제는 참 3월 20일 아주 깝깝하게 됐죠. 근데 이렇게 Fed가 움직일 수 있는 명분을 지금 제시하는 일들이 나타나고 있다. 네, 하는 건데요. 그게 뭐냐? 우선 고용보고서입니다. 3월 10일 날 발표된 고용보고서를 보면 우선 보면 악재 같아요. 뭐냐? 신규 일자리가 31만 개 이상 증가했습니다. 예상치가 20만 개는데 여전히 고용시장은 뜨겁네요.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겉보기는 이렇지만 오히려 실업률이 올랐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신규 고용이 예상보다 더 늘었는데 실업률이 올라갑니까? 했는데 대신에 노동 참여율이 올랐습니다. 즉 일을 안 하던 사람들이 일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면서 신규 일자리보다는 일하고자 하는 사람이 늘면서 실업률이 더 올라가는, 오호, 상당히 긍정적이고요. 그 다음에 또 임금이 0.2% 올라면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그래서 임금 상승 이게 지금 인플레 요인이기도 했는데요. 임금 인상이 이제 줄어들면 이거 지표들이 괜찮다. 그래서 3월 10일 날 발표된 2월의 고용보고서가 상당히 좀 고무적이었어요. 거기다가 이번에 나타난 CPI가 예상치다 정도 하니까 이제는 3월 22일 날 Fed가 FOMC에서 이제 금리를 동결하든지 0.25% 둘 중에 하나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Fed도 금리를 동결하거나 0.25% 인상하는데 상당한 명분이 축적돼 있다 하는 거고요. 그 속에서 이제 시장에서 일부 얘기합니다. 3월 14일 화요일 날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시장에서 너무 많이 팔았다. 그래서 이날 우리 시장 화요일이죠. 또 외국인이 이렇게 파는 배경이 우리 시장으로 3월 14일 이날 밤에 우리가 CPI가 발표되는데요. 이게 안 좋을 걸 대비해서 외국인이 선제적으로 팔았다. 선물도 팔았다. 와, 너무 많이 팔았다. 걱정을 많이 하는데요. 이걸 따져보니까 그렇지는 않아요. 보니까 우선 외국인들이 6천억이나 팔았지만 매수가 너무 적어요. 결국 이 말이 그래서 6천억이나 팔았지만 많이 팔아서 그런 게 아니고 매수가 너무 적었다. 네, CPI 발표를 앞두고 외국인들이 매수를 관망을 해버리니까 평소처럼 팔았는데 매수가 너무 적다 보니까 순매도가 크게 나타난 거다. 두 번째는 삼성전자에 대한 매도가 1,000억에 불과했다. 네, 외국인들이요, 정말 우리 시장에서 매도를 많이 하면 삼성전자를 3천억에서 4천억씩 팔합니다. 근데 1,000억에 불과했거든요. 평소 수준입니다. 그래서 결국 외국인의 매도는 알맹이는 없더라. 네, 겉보기만 컸다. 허수다 하는 거고요. 코스닥 시장도 2천억 이상 팔았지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요즘 많이 올랐잖아요. 이 두 종목을 매도한 게 83%더라. 즉 코스닥도 외국인 순매도가 크지만 이 두 종목에 대한 순매도였기 때문에 결국 외국인들이 3월 14일 날 CPI 발표하기 직전에 대규모 순매도는 알맹이가 없고, 즉 알맹이가 없다는 말은 지속될 가능성도 낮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본다면요, 제가 환율이 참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2월 CPI는 결국은 3월 22일 날 FOMC에서 금리를 동결하거나 소폭 정도 기준금리를 올리는 정도의 명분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 시장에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느냐, 그런 요인은 아닙니다. 지금의 환율 하락은 상당한 혼란 때문에 발생하는 거지 자연스러운 경제 환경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시장에 미칠 영향을 요약한다면 좀 연착륙 정도 할 수 있는 흐름, 조금 더 강하게 본다면 좀 박스권 흐름을 할 수 있는 흐름 정도로 예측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제일 희망하는 건 박스권 흐름 정도 예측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도 좀 안정적인 경착륙이 아니고 연착륙을 할 수 있는 요인 정도로 작용할 수 있겠다. 그 속에서 제일 주목할 것은 환율 동향을 보면서 판단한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